안녕하세요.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. 오늘은 참치 캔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참치 비빔밥 레시피를 소개합니다. 재료 준비를 시작으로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. 약간의 느끼함을 잡아줄 청양고추 한 개와 마늘 두 쪽 칠 그램을 다져놓고 상추는 여섯 장, 세척 전 무게로는 오십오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먹기 좋게 손으로 찢어둡니다. 편의상 밥은 즉석밥을 사용하였으며 전자레인지에 이 분을 돌려 그릇에 덜어 놓았습니다. 다음은 비빔밥 소스입니다. 백 그램짜리 참치 한 캔을 기름까지 그릇에 옮겨 담고 고추장 한 스푼 듬뿍 삼십 그램, 다진 마늘, 상큼하고 산뜻한 산미가 있는 토마토 케첩은 깎아서 한 스푼, 설탕은 한 스푼보다 약간 모자란 칠 그램, 식초 반 스푼, 참기름 한 스푼과 깻가루 한 스푼을 섞어 놓으면 소스는 완성입니다. 상추 위에 밥 한 공기와 양념한 참치를 올리고 계란 하나 붙여서 청양고추로 마무리. 약간의 통깨와 참기름을 추가해주시면 오늘의 요리 참치 상추 비빔밥이 완성되었습니다. 김가루를 추가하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재료의 정량은 더보기 란을 참고해주세요. 기존 초고추장 소스에 추가한 토마토 케첩은 맛이 강하게 드러나진 않지만 더욱 풍성한 맛을 보장합니다. 선반이나 찬장에 쟁여놓은 참치 통조림이 있다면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. 끝.